자, 취미 여가 활동 관심이 많아지면서 평택시에도 동호회나 소모임들이 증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축구, 배드민턴, 탁구, 골프, 마라톤과 같은 스포츠 외에도 사진, 등산, 직장인 밴드, 버스킹 등등등 어, 평택에서의 삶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좀 계획들 어떻게 갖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 주셨어요.
음, 지금 이제 사회가 다변해졌죠. 그 과거에 뭐 특정하게 어떤 그룹을 통해서 운동에 했다면 지금은 이제 각각의 추구하는 이상이 다 틀려서 그런 것도 다 담아내기는 쉽지 않겠지만, 저 평택은 제가 우리 평택을 가로지르는 걸 이제 평택강이라고 뭐 하지만 안성 분들이 싫어요.
네네.
왜 평택강이라 하냐, 안성천을 이렇게 하셔서 항구지, 그다음에 항구지천, 오산천, 또 동청리를 통해서 오성 강변서도 안성까지 이루어지는 것도 평택으로 이어지는 그 강을 그걸 어떻게 생태 하천으로 복원하고 문화, 스포츠, 관광의 인프라를 어떻게 거기다가 접목시키냐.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한강은 도시가 한강 개발할 때 국가 경쟁 때문에 아파트를 지어서 그 수익을 가지고 기업에 투자했다면, 우리 평택은 이제 아파트나 기업은 외곽에 다 배치되어 있어 가운데에 그 줄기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수많은 인프라를 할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지, 가장 뭐 시설하려면 일단 부지가 문제니까 이제 평택은 부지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또 공영시설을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면 현재 그렇게 방치되어 있는 그런 하천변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한다면 지금 많은 우리 체육인들, 문화인들이 할 수 있는 공간 확보를 하지 않겠느냐.
음.
그래서 거기를 외곽에 있는 수많은 주거하던 우리 평택 시민들이 거기서 한 곳에서 모여서 본인도 하고자 하는 걸 할 수 있는 공간 확보를 만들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네. 네. 예술하고 또 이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박수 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아마 시민들께서 그런 것들이 비록 처음에는 한 번에 백 퍼센트 되지 않지만 전 지역에서 시범지구로 그래서 삼십사 킬로미터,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중에 특정지 몇 군데 시범지구로 이렇게 하면서 시민들의 호응을 끌어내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많이 담을 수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시민협치재단이라는 걸 제가 이제 만들 건데 만약 시장이 된다면 그 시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그들이 진짜 필요하시는 것들, 그 어떤 게 차등을 두고 할 것이고 어디 우선순위를 둘 것인지 시민들이 결정해서 아마 시범주 몇 개 만들어 보면 아마 많은 분들이 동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서서히. 네. 음. 네. 음.
음.
시민분들 많이 만나실 것 같아요.
그럼요.
<laughs> 네.
아주 많이 만나야 돼요. <laughs>
맞습니다. 자.